1761번 박찌롱 씨, 1762번 타노승 씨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심튜 첫 번째 하는 몰래카메라. 이제 예승이가 저 문을 비밀번호 따고 들어올 건데 들어올 때 물 한 바가지 시원하게 얹어주겠습니다. 여름이니까요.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들어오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와! 야, 너네 둘이 이거 얘기했지.
주접 파티 시작!
들어오세요.
1761번 박찌롱 인사드립니다.
머가리 오지게 받겠습니다.
먼저 박찌롱 씨부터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1761번 박찌롱 지원자입니다. 저는 어머니, 아버지.
앉아주세요.
네, 저는 어머니, 아버지 그리고 동생 이렇게 네 가족이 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타노승 씨, 본인 복장 어떻게 생각하세요?
늦잠 잤습니다.
약간 패셔너블해 보여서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태어나서 면접장에 그렇게 옷 입고 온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그게 좀 신기했고.
박찌롱 씨, 본인을 동물에 비유한다면 어떤 동물이라고 생각하세요?
네. 대머리 독수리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왜죠?
대머리 독수리는 구름과 태양, 하늘을 가르는 존재입니다. 비행기가 연상이 되죠. 저는 대머리 독수리가 가질 수 있는 자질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 아보다트라는 탈모약을 먹고 있습니다. 대머리, 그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독수리! 제가 곧 승무원이 돼서 하늘을 날게 된다면 대머리 독수리 어렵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 또 컨셉이 있어야 살아남는 시대이기 때문에 면접도 그렇게 해야 살아남는 거라 생각합니다.
대머리 독수리요?
네.
아, 그냥 대머리 독수리 같던데요.
타노승 씨?
네, 타노승.
어디 탓이에요?
비행기 타시입니다. 오빠 차 빨리 타.
박피터 씨?
면접관 그 죄송합니다.
박찌롱 씨한테 질문 드릴게요.
네.
승무원은 승객들의 안전을 책임지는 사람입니다. 혹시 본인의 개인기 있을까요?
네, 저 개인기 있습니다. 승객들을 책임지는 승무원이니만큼 저의 개인기는 CPR로 준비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잠깐 도와주실 수 있으십니까? 괜찮으신가요? 정신이 있으세요?
정신이 있으세요?
웃으시면 안 됩니다. 숨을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가슴이 뛰는지 확인해 봅니다. 안 뜁니다. 저기 셔츠 입으신 분 119 불러주시겠습니까? 저기 티셔츠 입으신 분 AED 갖고 와주시겠습니까? 네, CPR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모양 이렇게 합니다. 각도는 90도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심사위원도 보면서 눈빛이 초롱초롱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아쉬운 거는 그 실제로 이 입을 맞추면서 인공호흡하는 이 폐가 부풀어지는 과정을 보여줬어야 됐는데 아씨!
살아났어요.
승무원은 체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박찌롱 씨는 팔굽혀펴기 몇 개 하세요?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타노승 씨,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네. 면접을 오래 봤더니 배가 고픕니다.
면접 그냥 뭐 준비한 대로 잘한 것 같고,
솔직히 둘이 비교한다 그러면 전 제가 뽑힐 자신 있습니다.
지금 저희 거실에 매미 한 마리가 들어왔습니다. 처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찾았습니다.
어딨어?
It is very dangerous.
저는 지금 저기서 머물고 있습니다.
오, 씨.
저를 따라오시죠.
Follow me.
매미가 카메라맨! 줌 땡기지 말고 따라오세요.
Watch out, camera.
저도 겁납니다! 카메라맨! 저희 어머님 말씀하셨습니다.
I love my mom.
매미를 잡을 때는 거침없이 잡아라.
Hurry and catch.
여러분, 목에 안 튀게 조심하십시오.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I love my dad too.
매미를 잡을 때는 심호흡을 하고 잡아라.
Breath and catch. I'm afraid.
난 남자다. 난 군필이다. 나는 대한민국 군필이다!
I'm soldier.
갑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않겠습니다. 지금까지 방송용이었습니다.
I'm pro YouTuber.
아, 여러분, 제 손에서 생명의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Life is incredible.
이 안을 매미를 잡았을 땐 방생을 해줍니다.
Go to hell.
놓쳤습니다.
아, 내 신발 들어갔다고!
진심?
오!
Oh my.
매미는 생각보다 느립니다. <laughs> 여러분, 매미는 생각보다 느려요.
Slower than Usain Bolt.
매미 퇴치 완료. 오늘도 여러분들이 집에 해충이 아니라 이런 곤충들이 있을 때는 저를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철현이었습니다.
매미맨. 대방동 알마타기 혹시 감사합니다. 그럼 혹시 얼마죠? 얼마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세 번 이기면은 세 번 이기면 끝나는 거야.
뭐야? 너 어디 방향으로 발이 날라오는 거야?
세 번째 시도. 왜?
너 알았어?
몰랐어. 손으로 때렸어? 씨.
<laughs>
몰랐어. 아, 진짜 몰랐어.
그럼 발로 한번 할게 진짜. 제대로. 한다.
잠깐만.
나 안 본다. 그냥 나 진짜 근데 이거 아플 수도 있어. 진짜로. 나 이번 진짜 발로 한다. 나 태권도 노랑띠다. 한다. 진짜 한다. 철아나. 진짜 이거는? 나 중학교 때 싸대기 맞아봤는데 동방신기 팬한테 이렇게 책상에다가 붙여놓은 거야. 그 누구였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미키유찬이었나 그랬는데 내가 낙서했거든. 유성매직으로. 그 자리 바꾸잖아 중학교 때. 그 시간마다 선생님 달라지니까 그 자리 바꾸자 해서 바꿨는데 그때 낙서해놨다가 진짜.
아, 맞을만 했네.
그때 정신 차렸어야 했는데.